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Korean gopedman 최주환입니다. 예, 오늘은 어제 작업 못한 어, 크루져유저 님의 어, 뒷구동부를 다시 열어서 앞기어 구티를 빼내고, 예, 태평양 건너 멀리서 물 건너온 어, 미국 본토 아다사의 팔 티로 앞기어를 세팅하려고 구동부를 열었습니다. 어, 앞기어 세팅하고, 예, 이거 뭐 대구는 뭐 노다지 이거 뭐 비가 와서 갖고 머신을 붙일라 해도 겁이 납니다. 예, 고속도로 빗길에 뭐, 뭐 만약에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, 예, 뭐 고속버스 옆구리 받쳐 갖고 뭐 머신 부사져 뿐만 그 답 없습니다. 어, 고속버스 택배가, 예, 뭐 손해배상액이 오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, 예, 저도 사실은 보낼 때 항상 겁이 난답니다. 어, 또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요거 빨리 작업해 갖고 시승하는 동영상 촬영하고 보내야 되는데, 이거 뭐 비가 와서 갖고 돌아삐 계신다 진짜. <laughs> 감사합니다. 대구의 Korean gopedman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